네, 페이지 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실력 문제 속 유형 해결 원리. 어, 일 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두 평면 중 공간에서 항상 평행한 경우를 모두 골라라 라고 나와 있어요. 이 문제를 생각했을 때 눈으로 푸는 문제 아니고요. 요거는 그림 그려서 한번 풀어봐야 돼요. 그림 그리지 않으면 풀 수가 없어요. 정리해서 꼭 이런 공간에서라는 문제가 나오면은 내가 먼저 그려야 될 거는 옆에다 직육면체를 하나 그려두세요. 그걸 그리고 난 다음에 해당되는 경우에 모두 만족하는 걸 찾아줘야 돼요. 첫 번째, 한 직선에 평행한 서로 다른 두 평면을 구하여라 라고 나왔어요. 선생님, 이 직선 얘 하나 잡을 거야. 이 직선 얘로 잡고요. 얘는 고정이다. 서로 다른 두 평면을 고르래. 이 직선에 평행한 애. 얘 직선에 평행한 면을 찾으라는 거죠. 평행한 면. 누구 있을까? 이 직선에 평행한 면. 어, 평행한 선을 먼저 찾아봐. 얘 평행하고 얘 평행하고 얘 평행하단 말이야. 그 평행한 선을 포함한 면이 평행한 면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 두 개의 직선을 평행, 포함한 면 이 면이랑 또 위에 있는 두 개의 직선을 포함한 이 면이랑 이 초록색 요 부분이랑 그 다음에 요 빨간색 요 부분이랑 둘이 무슨 관계야? 그쵸? 서로 다른 두 개의 평면은 서로 뭐해? 수직이죠. 어, 항상 평행한 경우가 아니죠. 그쵸? 모든 케이스를 만족해야 되는데 두 번째, 한 평면의 수직인이라고 나와 있어요. 선생님 평면 이 차, 이 평면으로 잡을게. 얘, 이 평면에 수직인이라고 나와 있어. 수직인 평면 뭐 있어? 평행한 평면은 얘죠. 얘 빼고 옆에 둘러싸인 애. 하나, 둘, 셋, 넷. 이 네 개가 다 이 검정 평면에 평행한 평면이, 아니, 수직인 평면이 되겠죠. 그럼 자기들끼리 어떨까? 자기들끼리 선생님 만약에 얘를 잡을게. 얘랑 요거 얘랑 얘랑은 무슨 관계일까? 둘은 옆에 붙어 있으니까 무슨 관계? 그렇죠. 수직인 관계죠. 근데 선생님 만약에 얘랑 얘랑 잡았어. 수직인 네 개들 자기들끼리 관계를 다 봐야 돼. 근데 얘랑 얘랑 봤으면 어떻게 돼? 평행한 경우가 되잖아. 그러니까 항상 평행하진 않죠. 이거랑 이거의 관계를 봤었을 땐 수직이지만은 얘랑 얘랑 봤을 땐 평행이잖아. 모두 다 평행하진 않기 때문에 니은도 틀렸죠. 그다음 디귿 한번 볼게요. 한 직선의 수직인이라고 나와 있어. 뭐 지저분하니까 밑에다가 다시 한번 그려볼게. 한 직선에 라고 나와 있어. 그 직선을 선생님 요걸로 잡을 거야. 이 직선으로 잡을 거야. 얘로 잡고요. 한 직선의 수직인. 그럼 얘랑 수직인 서로 다른 두 평면이 있어. 그럼 얘랑 수직인 평면 누구 있을까? 우선 수직인 평면을 찾는 게 먼저죠. 수직이라는 말은 뭐야? 한 점에서 구십 도를 만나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선 이 점에서 점 두 개 찾으면 이 끝에 점이 얘하고 얘잖아. 얘랑 구십 도를 만나는 애 얘겠죠. 그렇죠? 이 점이랑 구십 도로 만나는 애 얘겠죠. 얘네 둘뿐이 없어. 그러니까 얘네들의 관계는 무슨 관계다? 어, 평행 관계 맞아. 항상 평행인 관계죠. 마지막 리을 볼게. 한 평면에 한 평면, 선생님 요거를 잡을게 그냥. 한 평면에 평행한 서로 다른 평면. 선생님 얘랑 평행한 건 얘뿐이 없는데요 라고 말할 수 있어. 선생님 그린 거 상황에선 얘뿐이 없어. 근데 중간에 하나 더 그려도 평행한 거 그려놔도 상관이 없잖아. 그쵸? 그럼 지들끼리는 다 뭐해? 평행하죠. 답은 디귿과 리을이 된다. 공간에서 관계, 위치관계 묻는 문제는 쉽지가 않아. 그런데 많은 직육면체 그리고 실적으로 연습해 보면서 모든 케이스를 다 그 케이스가 다 될 수 있는 애들을 답을 찾아줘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라도 안 되면 답이 안 되는 거예요. 이번 문제도 같은 케이스 문제거든요. 다시 한번 볼게. 공간에서라는 말이 있어. 공간이란 말 나오면 선생님 뭐 해줘야 된다? 어, 직육면체 그려줘야 된다 그랬어. 옆에서 직육면체 그리고요. 자기가 연필로 그릴 수 있어야 돼. 직육면체 못 그리는 친구들 있는데 먼저 평행사변형 그리고 그 평행사변형 밑에다가 이렇게 수선을 그리세요. 그리고 밑에다는 합동인 거 다시 한번 평행사변형 그려주면 됩니다. 공간에 있는 서로 다른 세 직선 L, M, N. 우리가 직선의 위치관계 쓸 때 직선은 표현은 소문자로 표시한다 그랬어. 그때 평면 피큐알. 직선과 평면 사이의 위치관계 한번 말해볼래? 라고 나와있죠? 평면이나 점은 대문자로 표시됩니다. 우선 일 번서부터 하나씩 볼게요. 직선 L과 M이 뭐하다? 수직이다 라고 나와있어. 선생님 L 이걸로 잡을 거야. 그 다음에 M은 수직이라고 그랬으니까 나 이걸로 잡을래. 됐죠? 이 세팅으로 할게. 그 다음에 L하고 N도 수직이래. N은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L이 여기 있는데 수직이네. 그렇죠? 얘가 N이 될 수 있고요. 얘도 N이 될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러면 얘가 N일 경우에는 M하고 N은 평행인 거 맞지만 만약에 얘를 N으로 잡으면 M하고 N은 무슨 관계다? 꼬인위치죠. 그래서 항상 수직인 관계가 될 수가 없어서 탈락이죠. 두 번째, L과 평면 P가 뭐하다? 수직이다 라고 나있어. 선생님이 이거 좀 지워볼게. L과 평면 P가 수직이다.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평면 P로 잡을 거야. 그리고 L은 수직이니까 나 L을 얘로 잡을래. 수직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M하고 평면 P가 뭐하대? 평행이래. 그럼 P가 여기 있으니까 M이 될 수 있는 애는 누구야? M이 될 수 있는 후보들은? 그럼 얘랑 평행인 것에 포함된 요런 애들이 M이 될 수 있는 거야. 요 선분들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얘가 L인데 M을 선생님이 요걸로 잡았어. 그럼 L과 M의 관계는 무슨 관계다? 수직이다. 근데 M을 이렇게 잡았어. 그러면 L하고 M의 관계는 무슨 관계다? 꼬인위치다. 요것도 꼬인위치가 되고 요거 수직이 되겠죠. 그래서 전부 다 똑같이 평행하는 거나 수직인 거는 다 꼬인위치다. 모두 환경 케이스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삼 번도 틀렸다라는 거죠. 벌써 이 번이 답이 나왔으니까 삼, 사, 오 번은 다 틀렸겠죠. 그래도 해봅시다. 그 다음에 L과 M이 수직이다 라고 나있어. 나 이거 L 이걸로 잡을 거고요. M 수직이니까 이렇게 잡을 때 L과 M이 수직이고요. L하고 P도 수직이다. 평면 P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수직인 관계니까. 그럼 M하고 P는 무슨 관계일까?
평행한 게 아니라 얘 포함되는 관계라서 안 된단 말이야. 됐죠? 그다음 P하고 Q가 평행이다. P 이렇게 잡고요. Q 평행이다 그랬으니까 Q는 위로 잡자. P하고 Q가 평행이고, 이제 Q하고 R도 평행인데요. 근데 평행인가 더 그릴 수 없는데요. 선생님 중간에 끼워넣기 하라 했잖아. 얘를 R로 잡으면 되겠죠? 그럼 P하고 R의 관계는 무슨 관계가 되겠어? 똑같이 평행인 관계가 되겠죠. 틀렸죠? 이거 일 번하고 이 번 문제는 둘 다 어떻게 한다? 어, 직육면체 그려서 문제 푼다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네, 삼 번 문제 볼게요. L과 M이 뭐하다라고 나와있어? 우리 평행하다라고 나와있죠. 평행하면 같은 각. 선생님 두 명 꼭 기억하라 했잖아. 두 가지. 누구랑 누구? 어, 위에다 적어 두세요. 억각이랑 또 누구? 동위각. 억각과 동위각은 무조건 서로 같다라고 나와있어요. 씨에이비라는 애가 있는데 씨에이비라는 애는 피에이비의 피에이비의 삼분의 일 배랑 같다라고 해서 이거 굳이 이렇게 해석하지 않아도 그림상에 지금 친절하게 나와 있어. 여기 흰 동그라미 세 개 나와 있고요. 여기 검정 동그라미 세 개 나와 있어. 그런 관계야 라고 나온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에이씨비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어. 누구 값 구하라는 거죠? 여기 여기 있는 거. 선생님 노란 거 색칠되어 있는 애 얘 구하면 된다라는 거야. 근데 보면은 옆에다 한번 그려볼까? 내가 원하는 애는 지금 얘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런데 지금 얘가 흰 동그라미고 얘 검정 동그라미야. 그럼 나는 백팔십 도에서 결론적으로 흰 동그라미랑 검정 동그라미를 뭐 해주면, 그렇지, 빼주면 이 x의 값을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괜찮아? 그러면 흰 동그라미랑 검정 동그라미 합만 구하면 되겠네. 그게 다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푼다? 보이는 사람 있을 거야. 요거에서 Z 모양 그리면 무슨 각이다? Z 모양 그리면 억각이다 라고 했어. 억각은 서로가 같으니까 얘가 흰 동그라미 세 개면 이쪽도 뭐야? 흰 동그라미 세 개가 되겠구나 라는 거야. 그럼 다 나왔네. 검정 동그라미 세 개랑 흰 동그라미 세 개랑 합한 게 백팔십 도이겠구나. 그쵸? 양쪽에 삼으로 나누면 검정 동그라미 하나랑 흰 동그라미 하나는 육십 도겠구나. 다 나왔다. 얘가 육십 도야. 그럼 우리가 원하는 x의 값은 백팔십 도에서 육십 도 뺀 백이십 도야 라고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 있겠죠? 사 번 문제 거의 유사한 문제거든. 우리가 이제 폭이 일정한 종이 테이프 또는 직사각형 이런 말 나오면은 기억해야 될 게 뭐다? 아, 직사각형이니까 두 직선이 뭐하다? 평행하다. 평행하면 뭐 생각해야 돼? 그렇죠. 동위각하고 억각이 같아야 돼. 요건 우리가 당연한 케이스고요. 여기서 하나가 더 있어. 이 폭이 일정한 종이 테이프 접는 문제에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게 더 있는데 그 문제가 뭐냐면 접었을 때라는 문제야. 그럼 여기서 노트에다 정리하세요. 접은 각이랑 접은 각.
이랑 접힌 각이 서로 크기가 같다. 요거 꼭 별표해놓고 적어놔. 접은 각이랑 접힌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그럼 얘를 접은 게 결국엔 얘야. 그럼 얘네 둘이 각의 크기가 뭐 할 수뿐이 없다? 같을 수뿐이 없다. 다 끝났네. 그쵸? 그럼 뭐? 이렇게 해서 요거 무슨 모양? Z 모양이니까 억각이네. 그럼 여기 이십육 도고 아 여기도 이십육 도네. 그럼 또 Z 모양 또 찾을 수 있잖아. 요거도 Z 모양이잖아. 그쵸? 내가 원하는 X의 값은 이십육, 이십육 두 번 더한 얘 Z 모양이랑 똑같으니까 오십이 도가 되겠구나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이십육, 이십칠 페이지 실력 문제 속 유형 해결 원리 선생님이랑 같이 풀었고요. 정리 한번 다시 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출 문제로 실력 체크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 거예요. 수고 많았어요.